막대기로 에메랄드 내놓으라는 게 옥수수로 다이아를 내놓으란 거랑 뭐가 달라. <laughs> 좋아.
아유, 있다, 있다. 아줌마 화살 찾았다. 어, 놀래라, 새끼야.
받아 이 새끼야. 어허 어허, 훌륭한 거래군요. 어? 아, 이제 안 돼. 얘 하루에 할당량이 있어, 오빠. 이게 할당량이 시간 안에 하면 얘가 화살 제작대에서 소리 내면서 뭘 하면 다시 풀리고. 아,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서 뭔가 작업을 하면 들어가. 너. 야, 해라. 빨리 들어가라.
<laughs>
오빠 막아 빨리. 몸을 밀치네. 됐다. 문 닫아. <laughs> 해. 일해. 어, 아, 됐다, 이랬어. 그렇지. 그렇지. 문 부숴버리고 벽을 가둬버려, 오빠. 얘 가둬 빨리.
아, 이게 게임이 하면 할수록 비인도적으로 될 수밖에 없네. 그지?
아, 그래?
어쩔 수가 없네. 내가 짜증나더라도 <laughs> 아무리 NPC라지만은 그래도 인권 보호해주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. 내 성격 베릴 거.
<laughs> 인권 뭐. 나오지마. 일해. 빨리 일하거라. 빨리 일하거라. 빨리 일하거라. 일하란 말이다. <laughs> 막대기로 에메랄드 내놓으라는 게 옥수수로 다이아를 내놓으란 거랑 뭐가 달라. <laughs> 근데 뭐 얘들이 좋아하는데 어쩌겠어. 나무 막대기가 좋대요. 에메랄드를 받쳐줄 정도로. 저 친구가 주는걸요. 나는 아무 잘못 없다요. 땅땅땅 땅땅땅. 그렇지. 업을 시킬까요 그냥? 오! 레벨업! 나이스! 달인이다. 됐다. 달인 달았으니까 이제 자유다, 자유. 넌 자유다. 이제 풀어줄게. 기분이다. <laughs> 오, 풀어줌. <laughs> 아, 달인 달았으니까 이제 풀어줘야지.